안녕하세요. jopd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ControlNet의 기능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ControlNet은 Stable Diffusion에서 굉장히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도 꾸준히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ControlNet은 이번 강의까지 포함하여 총 3편이 제작되었습니다. 사실 ControlNet을 3편에 걸쳐서 다루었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을 굉장히 압축하고 요약하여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중요한 기능인 만큼 여러분들이 꼭 숙지하시고 반복하여 테스트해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Stable Diffusion을 실행한 다음 먼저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Extensions를 클릭하고 Check for Update를 클릭하여 업데이트 항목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제 강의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아마도 업데이트할 항목이 몇 개 있을 겁니다. 업데이트할 항목을 확인하시고 Apply and Restart UI를 클릭하여 Stable Diffusion을 재시작합니다. 웹 UI가 재시작되면 ControlNet을 클릭하여 옵션을 펼칩니다. 오늘은 IP adapter부터 시작하겠습니다. IP adapter는 이미지와 prompt 어댑터의 약자입니다. 쉽게 설명하여 이미지 prompt와 텍스트 prompt를 합쳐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이론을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보는 게 훨씬 빠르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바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IP adapter에 필요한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야 합니다. 설명란에 있는 모델 다운로드 주소로 접속합니다. IP adapter 모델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모든 모델은 제가 테스트해보고 여러분은 제가 추천하는 모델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모델은 IP adapter Plus 모델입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모델은 Stable Diffusion이 설치된 폴더의 Extensions 폴더 안에 ControlNet 폴더 안에 Models 폴더에 붙여넣기 합니다. IP adapter에는 일반 모델과 Lite 모델, 그리고 플러스 모델이 있는데 세 개는 훈련 방식이 조금씩 다르고 용량도 다릅니다. 제가 테스트해 봤는데 그 중에서 플러스 모델이 가장 좋습니다. 먼저 ControlNet에서 참조할 이미지는 모나리자 그림을 사용하겠습니다. 참조 이미지를 드래그하여 넣습니다. ControlNet 타입은 IP adapter를 선택합니다. 모델이 로드되지 않으면 새로 고침 버튼을 클릭한 후 다운로드 받은 플러스 모델을 선택합니다. ControlNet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prompt와 negative prompt는 간단하게 넣어줍니다. Generate 버튼을 클릭하여 생성합니다. 세 개의 모델을 사용하여 생성한 이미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플러스 모델이 가장 잘 반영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IP adapter는 참조 이미지의 전체적인 분위기, 그림 스타일, 그리고 구도까지도 모두 참조하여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미지의 그림 스타일은 checkpoint 모델이 결정하는데 IP adapter를 사용하면 checkpoint 모델을 훈련시키지 않고도 원하는 이미지의 그림 스타일을 그대로 적용하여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IP adapter의 플러스 모델을 응용하여 다른 이미지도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이미지를 팝아트 스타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IP adapter의 스타일을 참조할 팝 아트 이미지를 드래그하여 넣습니다. 그리고 ControlNet의 두 번째 탭으로 이동하여 진주 귀걸이 소녀 이미지를 드래그하여 넣습니다. Enable을 체크하여 활성화하고 ControlNet 타입은 Depth로 하겠습니다. Generate 버튼을 클릭하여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Depth를 이용하여 분석한 깊이 정보도 적용되었고 IP adapter를 이용한 그림 스타일도 잘 반영되어서 이미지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ControlNet을 여러 개 중복으로 사용하여 이미지를 생성하면 정말 다양하고 새로운 창조의 영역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의 이미지를 생성하려면 기존에는 checkpoint 모델이나 LoRA 모델을 학습시켜야 할 수 있었던 작업입니다. 하지만 IP adapter를 이용하면 이렇게 쉽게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쉽고 간편한데 원하는 스타일을 바로 적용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다음은 shuffle입니다. Shuffle은 참조 이미지의 색상을 왜곡하고 섞은 후 섞은 이미지를 새로 생성하는 이미지의 시작점으로 사용합니다. 참조 이미지의 색상 구성표와 테마를 복사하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팝 아트 이미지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드래그하여 넣습니다. Preprocess의 폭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여 preprocess 이미지를 확인합니다. 팝 아트 이미지가 일그러져서 색상이 섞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Generate 버튼을 클릭하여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미지 생성이 시작되면 기존의 노이즈와 다르게 참조 이미지의 색상이 들어간 노이즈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생각지도 못한 색상의 조합으로 독특한 이미지가 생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랜덤한 독특한 이미지를 생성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오늘까지 총 3편에 걸쳐 ControlNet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끔은 텍스트 prompt만을 이용하여 생성하기 어려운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ControlNet이 매우 유용하게 적용됩니다. 이렇게 어려운 요가 포즈도 ControlNet을 이용하면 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upscale 관련 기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기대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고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